공화당 아성이었던 조지아주가 민주당 텃밭으로 변하면서 워싱턴 정치에서도 적어도 앞으로 이 년 동안 민주당 독주 시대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조지아주를 대표하는 연방상원의원 두 석의 동시 결선 투표에서 민주당 후보들이 공화당 현역 상원의원들을 제압하며 이십 일부터는 연방상원 다수당까지 장악하게 됐습니다. 애틀란타의 침례교 흑인 목사인 민주당의 라파엘 워녹 후보는 공화당의 켈리 레플러 현역 여성 상원의원을 오만 삼천사백삼십 표, 오십 점 육 퍼센트 대 사십구 점 사 퍼센트, 일 점 이 포인트 차이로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워녹 후보는 대표적인 남부 한복판에서 최초의 흑인 연방 상원의원이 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워녹 후보는 조지아를 대표해 연방 상원으로 가서 모든 조지아 주민들을 위해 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nd so, Georgia, I am honored by the faith that you have shown in me. And I promise you this tonight. I am going to the Senate to work for all of Georgia.
또 하나의 결선에서 민주당 존 오소프 후보는 공화당 데이빗 퍼듀 현역 상원의원을 만 육천삼백칠십 표, 오십 점 이 퍼센트 대 사십구 점 팔 퍼센트, 영 점 사 포인트 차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소프 후보 측은 아직 개표되지 않은 곳들이 민주당 강세 지역이어서 당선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It is with humility that I thank the people of Georgia for electing me to serve you in the United States Senate. Thank you for the confidence and trust that you have placed in me.
존 오소프 후보는 올해 서른세 살로 당선이 확정되면 천구백칠십삼 년 조 바이든 상원의원이 세웠던 최연소 연방 상원의원 기록을 사십팔 년 만에 깨게 됩니다. 십일월 대선에 이어 일월 결선에도 남부의 대표적 red state였던 조지아가 blue state로 바뀌었음을 입증하며 미국 정치의 역사를 바꿔놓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연방상원 의석 분포는 오십 대 오십이 되지만은 이십 일 조 바이든 카멜라 해리스 팀이 정 부통령에 공식 취임하면 당연직 상원의장에 해리스 부통령이 오르게 돼 연방상원 다수당이 민주당으로 넘어갑니다. 그럴 경우 민주당은 백악관과 연방상하원 다수당을 모두 차지해 적어도 앞으로 이 년간은 민주당 독주 시대를 열게 됩니다. 조셉 바이든 잠정 대통령 당선인이 이십 일 제사십육 대 대통령에 공식 취임하면 임기 초반부터 민주당의 진보 정책들을 일사천리로 성사시킬 수 있게 됩니다. 막판 조지아 지원 유세에서 공언한 미국민 이천 달러 직접 지원을 포함한 초대형 코로나 구호 패키지를 시작으로 헬스케어 정부 보조를 확대하는 바이든 케어, 부유층과 대기업 세금 인상, 드리머들을 비롯한 서류미비자 구제와 합법 이민 확대를 중심으로 하는 이민개혁을 중점 추진해 성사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공화당 진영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미치 매코널 상원 대표의 영향력이 급속 쇠퇴하고 새로운 지도부로 재편하고 새로운 정치를 모색하려는 광풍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